공화당 의원 10명이 우크라이나에 군수 지원하는 것을 확대하는 법안을 반대했다. 이 소식을 어제 저희가 유튜브 커뮤니티 게시판에다가 밤에 올려드렸죠. 몇 분이 이제 그런 의견들을 주셨는데 그게 무슨 문제냐? 그러니까 왜 오히려 우크라이나가 왜 도와줘야 되느냐? 그거 찬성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 이제 이렇게 답변을 달아주신 분들도 계십니다. 저는 100% 동감합니다. 뭐냐면은, 저는 이렇게 설명하고 싶은데, 의회에 538명의 의원들이 있습니다. 상하하원 다 합쳐서 이 법안이요, S3522 법안인데 상원은 만장일치로 통과를 했고 하원에서 417대 10, 그리고 3명이 투표 안 했습니다. 기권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결과가 나온, 압도적인 찬성이 나오는 가운데에 딱 10명이, 3명은 의견 표시 안 했으니까 모르겠고 딱 10명이 나는 반대입니다 라고 손을 든 겁니다. 저는 이것이 굉장히 의롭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이건 남들이 다 no라고 하는데 나는 yes라고 할 수 있는 그 용기, 남들이 다 yes라고 하는데 나는 no라고 할 수 있는 그 용기, 그것을 이 10사람이 보여줬다. 그겁니다. 물론 투표 결과는 이들이 원하는 대로 된 것은 아니지만, 하지만 그들은 용기를 보여줬다는 거죠. 용기를 보여줬다. 자, 10명의 용기 있는 연방 하원 의원들 누구냐? 앤디 빅스, 애리조나주에, 그리고 똑같이 애리조나주의 폴 고사르, 펜실베니아의 스캇 페리, 플로리다의 맷 게츠, 그리고 켄터키의 토마스 메시, 사우스캐롤라이나의 랄프 노먼, 위스콘신의 톰 티파니, 그리고 조지아의 마조리 테일러 그린, 노스캐롤라이나의 댄 비숍, 오하이오의 워런 데이비슨, 이런 의원들입니다. 용기 있게 이렇게 얘기를 해주어서 정말 고맙고요. 왜냐하면 일방도로 가고 있는 우크라이나 이 전쟁 이야기를 반드시 생각해 봐야 할 문제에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게끔 숨통을 틔워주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일단 우크라이나를 지원하자라는 데에는 굉장히 많은 국민들이 지금 동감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를 도와주자, 러시아한테 짓밟히지 않게끔 도와주자라는 거에서는 많은 국민들이 찬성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반대표를 던진 10명의 의원들이 왜 반대표를 던질 수 던져야 하는지, 반대표를 던지는 분들의 의견이 무엇인지를 제가 지금 설명을 좀 간단하게 드리려고 합니다. 이것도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냐하면 하나는요, 민간인 차원에서의 지원, 인도주의적인 차원의 지원, 이런 것들은 정부가 나서지 않아도 민간인 차원에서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국제기구들을 통해서, 그리고 여러 자선단체들을 통해서, 그리고 선교단체들을 통해서 이미 예전부터 해오고 있던 일입니다. 그걸 좀 더 확대하는 거야 문제될 것이 없죠. 전국적으로 지금 상당히 많은 교회들이 모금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그 모금 운동한 그 기금은 우크라이나에서 살기가 어려워서 지금 탈출하고 있는 난민들을 도와주는 비용에 지금 적극적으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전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마찬가지입니다. 인도주의적인 차원의 도움이라는 것은 이건 얼마든지 개인적인 차원에서 할 수 있는 것이다. 정부 차원에서 하는 거하고는 얘기가 좀 다른 거죠. 근데 지금 미국 정부가 하려는 것은 무엇이냐? 두 가지로 나뉘는데 하나는 우크라이나 정부에다가 돈을 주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우크라이나 정부 군에다가 군사 물품을 지원해 주는 것입니다. 군사 물품을 지원해 주는 것이나 정부에다가 직접 돈을 주는 것이나 이 부분은 신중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이다라는 것이죠. 그냥 무작정 해줄 것이 아니다. 신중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이다. 이런 지적들을 하는 겁니다. 물론 반대표 던진 10명의 의원들이 다 똑같은 의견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좀 강한 의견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우크라이나 정부가 부패한 정부이고 우크라이나 문제는 오래전부터 역사적으로 있어왔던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미국이 거기에 간섭해야 될 이유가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건 아주 강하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이야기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남의 나라 이야기인데 왜 우리가 자꾸 거기다가 우리 돈을 갖다 주고 있느냐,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아주 강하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의 이야기이고요. 좀 점잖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도 비슷한 부분이 이것을 신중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 전쟁이 길게 끌어지면 끌어질수록 누가 더 고통을 받느냐? 우크라이나에 살고 있는 국민들이 결국은 고통받는 것 아니냐. 우리가 지금 국민들의 혈세를 저쪽 우크라이나의 군수물자를 지원해 주는데 쓴다면 그렇게 해서 그들이 나아지는 게 무엇이 있느냐? 그 돈의 혜택을 받는 사람들이 누구냐? 결국은 우크라이나의 정권을 쥐고 있는 사람들밖에 그 사람들 아니냐? 정작 국민들은 전쟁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더 힘들어질 뿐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이제 반대표를 던지는 이유 중에 하나이고요. 또 하나 이유가 있는데 S3522 법안의 법안 내용에도 약간 문제가 좀 있습니다. S3522 법안은 공화당 의원이 발의한 법안이기는 합니다. 텍사스주에 있는 존 코닌 의원이 발의한, 상원 의원이 발의한 법안이기는 한데, 근데 이 법안의 내용이 보면은요, 국방문서가 우크라이나 정부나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영향을 받은 다른 동유럽 국가들을 위하는 것일 경우 대통령의 국방 조항들이 규정하고 있는 대통령 권한과 관련된 특정 요건들을 일시적으로 면제한다. 이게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를 주자 이런 구체적인 내용이 들어간 게 아니고요.
대통령의 권한을 강화해주는 내용이 들어간 것입니다. 방법이 그렇다는 거죠. 우크라이나뿐만이 아니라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영향을 받을 수 있는 동유럽의 국가들 다 포함시키는, 특정 나라들 이름을 적질 않고요. 그냥 동유럽 국가들로 표현을 했기 때문에 그 동유럽 국가들 전체에 대해서 미국 대통령이 할 수 있는 역량을 더 강화시켜주는 겁니다. 원래는 이 국방문서 거기에 국방비 예산에 대해서 분명하게 지정을 하고 있죠. 어떤 항목에 얼마를 쓸 수 있다라든가 이런 게 분명하게 지정이 되어져 있는데 적어도 동유럽 사태에 대해서만큼은 대통령이 자량권을 발휘할 수 있는 능력을 더 인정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국방 예산에 있는 것 중에서 이쪽 예산 갖다 이쪽을 갖다 붙여 쓰자라는 그런 결정들을 대통령한테 할 수 있게끔, 예전에는 그렇게 하려면 까다로운 절차들을 거쳐야 됐는데 그런 절차들을 다 면제해 주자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법안 자체가 어떤 우크라이나를 직접적으로 도와줄 수 있다라는 의도에서 만들어진 것이긴 하지만 방법이 대통령의 권한을 강화시켜주는 쪽으로 나온 법안이기 때문에 굳이 이런 방법으로 하지 않아도 우크라이나를 지원할 수 있는데 왜 이런 방법으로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느냐라는 문제 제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사실은. 이것도 저희가 지금 생각해야 될 부분이에요. 예. 어쨌든 간에 압도적인 찬성이 나왔기 때문에 법안은 통과가 돼 있습니다. 한편 바이든은 오늘 계속되는 러시아 침공에 대응하는 우크라이나에다가 330억 달러 규모의 지원을 할 수 있도록 의회가 허락해달라라고 요구하고 나왔습니다. 어제죠, 어제. 어제 이 같은 요청을 하면서 러시아 과두 정치인들로부터 압류한 자산에서 우크라이나 방위비 지원을 위해 돈을 사용하는 것도 포함시켰다라는 내용이 나왔는데요. 뭐냐면은 이제 러시아를 압박하기 위해서 러시아 과두 정치인들, 거기에는 정치인도 있지만은 대기업 수장들도 있고요. 이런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해외 자산들을 다 동결시키지 않았습니까? 요트를 뺏어서 묶어두기도 하고, 일단 은행 구좌들 같은 걸, 미국에 있는 은행 구좌에 돈 있는 거 전부 다 막아버렸죠. 러시아로 못 가지고 가게, 혹은 제3국으로도 빼내지 못하게 다 동결시켜버렸는데, 이렇게 묶어두고 있는 이 재산들, 이 재산을 그냥 우크라이나에다가 줄 수 있게 그렇게 지금 이제 하자, 이런 방법이 된. 근데 그 재산이 330억 달러까지 되지는 않습니다. 정확하게 얼마인지는 저희는 모르겠지만은, 근데 어쨌든 이것을 지금 포함해서 의회가 지금 우크라이나에다가 330억 달러를 보낼 수 있게 해달라. 지난번에 100억 달러 쓸 수 있게 예산 통과해 준 지 이제 두 달도 안 됐는데 지금 330억을 또 얘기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그냥 내버려뒀다가는 뭐 밑빠진 독에 물 붓듯이 계속 붓는 방법으로 지금 갈 상황이 크고요. 앞서서도 저희가 이런 보도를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것이 결국에는 부패의 고리로 연결되어져 있는 우크라이나 정부와 이 바이든 가족 간의 부패의 연결고리를 통해서 미국에서 우크라이나로 간 돈의 일부가 가기 전에 슬슬 흘려놓고서는 가는지, 혹은 뭐 갔다가 또 다시 이렇게 일부분이 다시 백해가지고 돌아오는 건지, 그래서 그게 바이든 금고에 쌓이는 건지, 이걸 우리가 지금 알 수가 없는 상황이다 이거죠. 처음부터 2020년대에 처음에 연방 상원에서 헌터 바이든, 제임스 바이든 계좌 추적하고 조사했을 때부터, 그때부터 분명하게 못을 박아가지고 이건 부패다 딱 못을 박았더라면, 그러면 지금 우크라이나 도와주는데 얼마를 보내주자라는 얘기가 나왔을 때 저희가 이런 고민을 안 해도 되는데, 즉 계속해서 덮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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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까지 계속 덮어오고, 근데 국민들은 알 건 다 알고 있고, 저들이 중국, 러시아, 우크라이나 통해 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돈을 빼돌리고 여기저기 돌려치기 하고 했던 걸 우리가 다 알고 있는데 그 커넥션을 지금 또 써먹지 말란 법이 없지 않느냐, 이런 상황이 되어 있는 겁니다. 결국에는 미국 의회에다가 330억 내놔라라고 바이든이 계산서를 내놨는데 의회에서 이것을 승인을 안 해주기도 그렇고 해주기도 그렇고 지금 분위기가 지금 이상한 거죠. 그럼 그 상황에서 과연 330억 중에 얼마를 바이든이 챙겨 먹으려고 할 것인가? 저희는 참 이런 부분들이 저희가 지도자를 한 명 잘못 뽑아놔가지고 영 껄끄러운 상황이 돼버린 이런 상황이라는 거죠. 참 비교됩니다. 비교돼. 누구는 우크라이나 통해가지고 뒷돈 챙겨 먹고 아들을 두고 있고, 누구는 전쟁통에 피난 가고 있는 우크라이나 국민들한테 밥 한 끼 먹으라고 100만 끼 식사를 만들어서 보내주는 딸을 두고 있고, 여러분들 도대체 누가 이 나라의 대통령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330억 달러 패키지는 군사 및 안보 지출에 200억 달러가 들어가고요. 우크라이나 안보 지원 활동에 10억 달러, 국무부 대외 군사 금융 프로그램에 40억 달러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정확한 내용은 저희가 잘 모르겠고 사실은, 그리고 이것이 실제로 이렇게 큰 돈들이 써야 되는 일인지도 솔직히 잘 이해는 안 되고 일단 계산서만 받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좀 안타깝다. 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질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국민들 눈치 볼 게 아니라 지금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뭐 너무나 힘들고 러시아가 너무나 뭐 나쁜 짓들 많이 하고 있는 것이 사실이니까, 그러니까 결국에는 국민들의 여론 눈치 보느라고 다 찬성표를 던져주는 의원들이 다 나왔는데, 근데 그 중에서도 그래도 야 이거는 아니다라고 용기 있게 반대를 이야기했던 10명의 정의로운 의원들이 있기는 있다, 미국에.
갑자기 성경 말씀이 <laughs> 생각이 나는데 이게 여기에 이렇게 연결될 일은 없습니다만 사실은 그냥 갑자기 떠올라서 그냥 내친 김에 한마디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요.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기 전에 하나님이 저 누구죠? 아브라함인가요? 하여간 말을 하죠. 그 성에 10명의 의인이 있으면 그러면은 멸망시키지 않겠다라고 <laughs> 약속을 하죠. 근데 그 10명을 못 찾지 않습니까? 나중에 뭐 숫자를 점점 줄여서 그럼 5명 있으면 <laughs> 3명 있으면 근데 결국은 의인을 찾지를 못해서 결국 멸망당하고 뭐 화염불에 멸망당하고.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귀중하게 생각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남들은 다 yes 하는데 no 할 수 있는 용기 가진 의원들이 우리에게는 10명이 있다.